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시작 전에 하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예전에 한번 여러분들한테 영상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여기 칭호 옆에 없음이라고 나와져 있죠, 여러분들. 칭호마다 공격력이라든지 특수공격, 방어라든지 특수방어, 에이치피 뭐 요런 부분, 스피드도 있고요. 뭐 다양한 부분 있죠. 요런 부분을 선택을 해야지만은 투력이 올라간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이 있는데요. 이 칭호를 얻게 되면요, 그냥 자연스럽게 투력이 올라가는 시스템이에요. 하나 더 궁금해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투력을 또 쉽게 올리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아바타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 자, 기본 중에 지우라든지 이슬이라든지 웅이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게임상 재화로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요 밑에 보시면은 펜지라든지 랩이라든지 터퍼라든지 이런 캐릭들은요, 루비를 사용해서 활성화를 시킬 시 전체 포켓몬의 에이치피라든지 방어 부분을 전부 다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뽑기라든지 이런 데다가 먼저 쓰시기 전에 이런 부분을 활성화시키는 게 중요하겠죠. 먼저 활성화시켜보기 전에요, 투력 한번 봅시다. 십사만 오천오백사십사인데요. 한번 아바타 변경 쪽 들어가갖고 자, 활성화 시켜볼게요. 이백팔십 소모에서 활성화 성공. 자, 또 여기 들어가서 활성화 삼백팔십 활성화 됐죠. 자, 다음 캐릭도 또 활성화 삼백팔십. 자, 여기까지 활성화를 시켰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나서 레어 아바타라고 그래가지고 또 한번 모험가 허가증 오 레벨 달성하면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활성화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다 시켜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요, 여러분들. 현재 기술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걸 클릭하시고 좀 아까 레어 아바타 한 거 있죠? 이걸 사용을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올라갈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사용해 놓으면요. 어, 그런데 왜 여러분들 투력이 안 올라가죠? 어? 어, 이상하네? 원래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오류 아닌가? 핸드폰에서는 올라갔었거든요, 여러분들. 뭐야? 왜 안 올라가? 여러분들 이거 올라가는 거 맞죠? 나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자, 아무튼 이거 약간의 렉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 아닌가? 루비만 잔뜩 쏟네. 오픈하느라고. 아니, 그래도 아무거나 쓰더라도 이게 뭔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십사만 오백오십사. 그럼 여기서 뭘 쓰더라도 좀 변경은 있어야 되는데 변경이 없네. 야, 이거 좀 이상한데. 자, 하는 김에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 아바타 변경에서 아바타 보너스라고 그래가지고 전체 포켓몬 공격력 일 퍼센트랑 치명타율 일 퍼센트 있거든요. 아바타 획득 시 속성 보너스 획득 가능. 자, 이거 활성화시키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 부분을 제가 얼추 다 모아놨거든요. 아레나였나요? 아레나 보면은 여기 있죠. 지금 현재 이만 칠천 개를 모아놨기 때문에 영구한정 구매, 요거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아깝지만 그래도 속성 포켓몬이니까 구매. 르마탱, 오케이. 자, 이제 넘어가가지고 아바타 누르고, 자, 활성화 됐죠, 여러분들. 활성화. 자, 여기까지 했어. 야, 십사만 오백오십사 왜 안 바뀌는 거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맞는 거야?
아, 루비 쓰고선 자, 오백 개로 해당 슬롯을 오픈하시겠습니까? 야, 이거 지금 이천 개 넘게 썼거든요, 여러분들. 하는 김에 해봅시다. 오픈했어요. 야, 이거 우선 이렇게 두 개 사용. 이렇게 했는데도 투력이 안 올라. 야, 미쳤네. 이거 렉인 건가? 여러분들 제가 하는 거 맞죠? 이거 분명히 올라가야 되는 거거든? 사천 개 정도의 다이아가 있었는데 여기에 거의 삼천 개 가까이 쏟아 부었고 투력은 변하지가 않았어요. 우선은 여러분들도 재미삼아 하나 정도는 올려보시고 제가 잘못된 건지 순간적인 렉인 건지 요거 한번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네요.